반갑습니다. 30대 유부남 직딩 엑스디아입니다. 오늘 다룰 컨텐츠는 여러분의 앵벌에 편안함과 안락함을 더해줄 원소술사의 염력 스킬 활용법입니다. 네, 원소술사만의 진짜 꿀 스킬이죠. 이 염력만 잘 써줘도 정말 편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나 사냥 시간도 단축이 되고요. 네, 그럼 먼저 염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리면은 원소술사 번개 주문에 있는 스킬로 순간이동을 찍기 위한 길목 스킬이라 반드시 한 개를 꼭 찍어줘야 합니다. 스킬 설명을 보면은 아이템을 줍거나 물체를 사용하거나 적을 뒤로 밀쳐낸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설명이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지 영상에서 하나씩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염력 스킬에 대해서는 이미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염력이 얼마나 좋은 스킬인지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더 편하고 빠른 사냥 앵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염력 활용법은 총 7개의 챕터로 구성하였고 하나씩 영상과 함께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탈 및 퀘스트 시 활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이 파란 포탈, 이것도 염력으로 바로 탈 수가 있습니다. 필드에서 마을로 갈 때, 그리고 마을에서 다시 필드로 나갈 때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특히 마을에서 필드로 다시 돌아갈 때 이렇게 걷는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하게 마을 안에서 이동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염력의 핵심 활용법 중 하나인데 각종 보스 잡을 때 염력으로 조금 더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메피스토 잡고 나서 액트 4로 넘어가는 이 빨간 포탈 타려면 다리가 열리는 걸 기다려야 하죠. 근데 이 염력을 사용하면은 다리 열리기 전에 바로 액트 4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되게 빠르고 편하게 이동할 수가 있는 거죠. 다리를 기다릴 필요도 없고요. 탈라샤 무덤에서 듀리엘 잡으러 탈라샤 방으로 들어갈 때도 염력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파괴의 왕좌에서 바알 쫄따구 다 잡고 바알 잡으러 바알 방으로 들어가는 이 포탈도 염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혼돈의 성역에서 디아블로 소환하는 실, 이 봉인 여는 것도 염력으로 가능합니다.
네, 봉인 중에서 이 12시 방향의 봉인은 클릭이 잘 안되는 거 다들 아시나요? 이렇게 클릭이 안 될 때는 좌측 아래쪽에서 염력으로 눌러주시거나 클릭해주시면 바로 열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전의 성역, 호라진의 일지 읽기, 바바 삼형제 제단 열기 등 각종 퀘스트를 발동하는 것도 이 염력으로 가능합니다. 네, 두 번째는 넉백 효과입니다. 파볼오브 원소술사로 헬 난이도 사냥하다 보면은 내 공격 스킬들에 대해서 면역을 가진 몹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용병이 때려 잡아주는 걸 기다려야 하게 되죠. 이때 이 염력을 몹에게 쓰면은 아까 설명에 있었던 몹을 뒤로 밀쳐내는 거, 넉백이 들어가게 됩니다. 몹이 스턴 걸린 것처럼 뒤로 이렇게 밀려나게 되는데 그럼 용병이 조금 더 수월하고 빠르게 몹 처리가 가능해지는 거죠. 몹을 벽에 몰아놓고 이렇게 염력 갈겨주면은 몹이 거의 정신 못 차리게 됩니다. 이것도 유용하게 잘 쓰시면은 조금 더 빠른 사냥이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보관함 창고를 원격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아이템을 넣고 빼는 용도도 있는데 또 하나 여기서 미세먼지 팁을 드리자면은 골드 모아가지고 도박 많이들 하시죠? 도박하다가 소지금이 오링나고 그러면 공유창고에서 돈을 꺼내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염력을 활용하면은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일단 도박은 이렇게 액트 1 기드한테서 진행하시면서 도박하다가 돈이 다 떨어졌다. 그러면은 보관함에 있는 돈 인출할 때 바로 이렇게 옆으로 조금만 이동해가지고 염력으로 창고를 열어주면은 빠른 시간 안에 도박을 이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 호라드림함, 그 큐브를 저처럼 창고에 넣어두시는 분들은 카우방 포탈 열 때도 이 염력을 활용하면 조금 더 편합니다. 이렇게 위트의 의족 구해온 다음에 원거리에서 보관함을 열고 카우방 포탈을 열게 되면은 보관함하고 포탈이 겹쳐져서 클릭하기 힘들어지는 상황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재정비를 위해서 아카라를 만나러 가는 시간도 단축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대부분이 다 아실 것 같은데 이 웨이포인트도 염력으로 띄울 수가 있습니다. 마을 안에서 이동시간 단축이 가능해지죠. 네, 다음은 필드에서 만날 수 있는 상자, 시체, 무기 방어구 거리 등 아이템을 주는 것들도 염력으로 깔 수가 있습니다. 굳이 상자 열겠다고 텔레포트로 뛰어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길 찾을 때 만나는 이 문도 염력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원소술사는 텔레포트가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문을 열고 다니지는 않죠.
필드에 있는 각종 성소, 우물도 염력으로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특히 우물 같은 경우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물의 효과가 피 마나 동시에 회복도 있지만 각종 상태 이상이나 저주, 독에 걸린 걸 회복시켜주거든요. 사냥을 하다가 적에게 둘러싸였다. 근데 피도 없고 저주나 독도 걸려있고 잘못하다가 곧 죽을 것 같다. 근데 근처에 우물이 있네? 그러면 염력으로 우물을 클릭해서 회복을 하면서 사냥 이어나가며 생존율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아이템을 제외한 소모품인 골드, 포션, 두루마리, 열쇠 같은 거는 염력으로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상당히 편하고요. 하지만 장비템이나 룬, 부적 같은 아이템은 습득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염력으로 시체 먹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염력으로 시체 먹어줬으면은 진짜 킹 갓갓 스킬이었을 텐데 말이죠. 옛날에 디아 아주 초창기에는 염력으로 아이템도 습득이 가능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러다가 너무 불평등하다고 패치로 막혔던 그런 기억이 어렴풋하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인물로 조금 더 다가가기 위한 염력 스킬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염력만 좀 잘 써도 마우스 클릭부터 이동까지 정말 많은 부분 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손에 잘 익히셔서 꼭 편하고 빠르게 게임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외에도 잘 활용하시는 다른 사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연말 연시 되시기 바라며 이상 엑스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